자, 여러분, PC에 아마 다들 깔려있을 프로그램이죠? 바로 7-Zip입니다. 공짜에다가 가볍고 빨라서 정말 국민 압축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런데 만약 우리가 이렇게 믿고 쓰던 7-Zip이 사실은 해커에게 우리 집 문을 활짝 열어주는 열쇠가 될 수 있다면 어떠실 것 같나요? 오늘 바로 그 소름 돋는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엔요. 이번 내용은 정보보호 전문가들이 모여있는 커뮤니티 nuricaps 정보보호 네이버 밴드와 함께 준비했다는 점 먼저 알려드립니다. 보안에 대해 더 깊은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한번 들러보시는 것도 정말 좋을 거예요. 오늘 우리가 살펴볼 순서는 이렇습니다. 먼저 7-Zip에 어떤 위험이 숨어 있는지 알아보고 그 기술적인 원인이 뭔지, 특히 심볼릭 링크라는 핵심 키워드를 파헤쳐 볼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 버그가 동작하는 원리를 5단계로 아주 상세하게 뜯어보고 실제 공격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시나리오를 본 다음 가장 중요한 내 PC를 지키는 방법까지 확실하게 알려드릴게요. 네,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볼까요? 정말 전 세계 수많은 사람들이 매일같이 쓰는 이 프로그램, 과연 어떤 위험을 품고 있었을까요? 결론부터 딱 말씀드릴게요. 우리가 흔히 쓰는 파일 압축 프로그램 7-Zip 있잖아요. 이 프로그램의 24.09 버전을 포함한 그 이전의 모든 버전에서 아주 심각한 보안 구멍이 발견됐습니다. 만약 지금 쓰고 계신 버전이 여기에 해당된다면 오늘 영상은 정말 끝까지 집중해서 보셔야 합니다. 아니, 그래서 그 취약점이라는 게 대체 뭔데? 이렇게 궁금하실 텐데요. 지금부터는 기술적인 심장부로 한 걸음 더 깊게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녀석한테는 이름도 붙어 있어요. 바로 CVE-2015-1101. 뭐 이름은 복잡한데 내용은 아주 간단하고 또 무섭습니다. 해커가 교묘하게 만든 ZIP 파일, 이걸 우리가 딱 압축을 푸는 순간 해커가 원하는 악성 파일을 우리 컴퓨터 어디에나, 정말 말 그대로 아무데나 심어버릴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뭐 바탕화면은 애교고요. 아주 깊숙한 시스템 폴더에도 쏙 들어갈 수 있다는 거죠. 이게 왜 무섭냐면 결국 해커가 내 컴퓨터를 자기 안방처럼 드나들게 된다. 바로 그 뜻이거든요.
이게 그냥 말로만 위험하다는 게 아니고요. CVSS라고 해서 국제적으로 쓰는 취약점 평가 점수가 있거든요. 여기서 10점 만점에 무려 7.0점을 받았어요. 이 정도면 위험도 높은 등급인데 절대 가볍게 넘길 문제가 아니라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해커들은 도대체 어떻게 이 구멍을 파고 드는 걸까요? 그 비밀을 푸는 열쇠가 바로 심볼릭 링크라는 기술에 있습니다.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제가 정말 쉽게 풀어서 설명해 드릴게요. 심볼릭 링크, 줄여서 symlink라고도 하는데요. 그냥 아주 특별한 바로가기 아이콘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해요. 보통 우리가 쓰는 바로가기는 프로그램을 실행시키잖아요. 근데 이 심볼릭 링크는 그게 아니라 시스템 안에 있는 다른 파일이나 폴더를 직접 가리키는 일종의 투명한 연결 통로 역할을 하는 녀석입니다.
자, 이 그림을 보시면 차이가 확 느껴지실 거예요. 왼쪽처럼 정상적인 압축 파일은요, zip 파일이라는 폴더 안에 image.jpg 파일을 얌전하게 풀어놓습니다. 이게 정상이죠. 하지만 오른쪽의 악성 파일은 완전히 달라요. 먼저 바탕 화면으로 가는 투명 통로, 즉 심볼릭 링크를 딱 만들어 놓고 그 통로를 통해서 악성 파일을 쑥 밀어넣는 거예요. 결과는 어떨까요? 악성 파일은 원래 있어야 할 폴더가 아니라 엉뚱하게도 우리 눈앞에 있는 바탕화면에 떡하니 나타나게 되는 거죠. 네, 좋습니다. 여기까지 들으셨으면 핵심 원리는 다 이해하신 거예요. 자, 지금부터는 조금 더 깊게 들어가서 개발자나 보안 전문가분들을 위한 시간입니다. 이 버그가 도대체 어떻게 그 촘촘한 보안 검사를 다 뚫어버리는지 그 근본적인 원인을 5단계로 나눠서 아주 상세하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이 공격이 어떻게 성공하냐면요. 정말 기가 막힌 도미노 같아요. 5개의 작은 실수들이 착, 착, 착 무너지면서 길이 열리는 거죠. 자, 들어보세요. 모든 건 아주 사소한 오해에서 시작돼요. 1단계, 7-Zip이 윈도우 경로인 C 드라이브, 이걸 보고 어? 이거 리눅스 경로인가? 하고 착각을 해버립니다. 이 작은 착각이 나비 효과를 일으키죠. 2단계로 넘어가면 이 착각 때문에 보안 검사를 할 때 악성 경로 앞에다가 엉뚱하게 안전해 보이는 경로를 슬쩍 덧붙여요. 위장술이죠. 그럼 3단계에서 어떻게 될까요? 네, 보안 검사 시스템이 이걸 보더니 어, 이거 안전한 경로네? 하고 그냥 통과시켜버리는 겁니다. 완벽하게 속아 넘어간 거죠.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4단계에서 마지막 검문소가 남아있었는데 이건 폴더가 아니니까 검사할 필요 없겠네 하고 또 그냥 보내주려. 자, 이렇게 모든 방어선이 허무하게 뚫리고 나면 마지막 5단계, 마침내 해커가 원하던 그 악성 링크가 우리 시스템에 떡하니 만들어지는 겁니다.
바로 이 코드 한 줄이 3단계에서 벌어지는 보안 우회의 핵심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isSafePath라는 경로가 안전한지 검사하는 함수가 있는데요. 이 함수한테 압축 파일 안에 있는 안전한 경로 더하기 C 드라이브의 위험한 경로를 합쳐서 툭 던져주는 거예요. 그럼 이 함수는 겉모습만 보고 아, 이건 안전한 경로에서 시작하네 라고 착각해서 통과시켜버리는 거죠. 7-Zip의 방어 체계가 바로 이 지점에서 무너져 내리는 겁니다.
자, 이렇게 기술적인 원리까지 낱낱이 파헤쳐 봤으니까요. 이제 이게 실제 상황에서는 어떤 모습으로 펼쳐지는지 구체적인 공격 시나리오를 통해 한번 확인해 보시죠.
실제 공격은 딱 이 4단계로 진행됩니다. 먼저 1단계, 공격자가 악성 심볼릭 링크를 심어놓은 특별한 zip 파일을 만듭니다. 그리고 2단계, 이 파일을 이메일 첨부 파일이나 수상한 다운로드 링크로 여러분에게 보내죠. 3단계에서 여러분이 아무 의심 없이 이 파일을 다운받아서 압축을 풉니다. 바로 그 순간 4단계가 실행되는 거죠. 눈에 보이지 않는 투명한 통로, 즉 심볼릭 링크가 바탕화면에 먼저 쫙 깔리고 그 통로를 통해서 악성 코드가 스르륵 들어와 바탕화면에 자리 잡는 겁니다.
이 악성 ZIP 파일 속을 들여다보면 구조가 이렇게 생겼어요. 데이터라는 폴더 안에 링크라는 이름의 파일이 있는데 이게 바로 심볼릭 링크예요. 이 녀석의 목적지는 여러분의 바탕화면으로 설정되어 있죠. 그리고 그 링크라는 경로 바로 밑에 실제 악성 파일인 payload.exe가 들어있습니다. 7-Zip은 이 구조를 그대로 따라서 압축을 풀기 때문에 결국 악성 파일이 심볼릭 링크가 가리키는 바탕화면으로 쏙 들어가게 되는 원리입니다.
자, 지금까지 이 취약점이 얼마나 위험하고 또 어떻게 동작하는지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이제 정말 제일 중요한 시간이죠. 그래서 이 위험으로부터 내 소중한 컴퓨터를 어떻게 지킬 수 있냐, 아주 명확하고 간단한 방법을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첫째, 지금 당장 여러분 PC에 설치된 7-Zip 버전을 확인해 보세요. 만약 24.09 버전이나 그보다 낮은 버전이라면 생각할 것도 없이 바로 업데이트하셔야 합니다. 이 모든 문제는 25.00 최신 버전에서 완벽하게 해결됐거든요. 그리고 이건 정말 기본 중의 기본이지만 출처를 알 수 없거나 의심스러운 곳에서 받은 압축 파일은 절대로 절대로 함부로 열어보시면 안 됩니다. 파일을 열기 전에 항상 이거 누가 보낸 거지? 하고 다시 한번 확인하는 습관, 이게 정말 중요해요.
참고로 이 취약점 발견 과정을 좀 살펴보면요. 2025년 5월에 한 보안연구원이 이걸 처음 발견해서 7-Zip 개발팀에 조용히 알려줬습니다. 그리고 개발팀이 문제를 해결할 시간을 충분히 준 다음에 약 5개월 뒤인 10월 7일에 대중에게 공개하면서 동시에 문제가 해결된 25.00 버전을 배포한 거죠. 바로 이런 보안 전문가들의 책임감 있는 노력 덕분에 우리가 더 안전해질 수 있는 겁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 메시지는 바로 이겁니다. 7-Zip처럼 우리가 정말 오랫동안 아무 생각 없이 믿고 써왔던 아주 간단해 보이는 프로그램조차도 완벽하게 안전하지는 않다는 사실이죠. 결국 우리의 안전을 지키는 건 설마 괜찮겠지 하는 마음이 아니라 항상 경계하는 마음과 귀찮더라도 제때 해주는 업데이트입니다.
오늘 7-Zip의 사례를 통해서 우리는 정말 중요한 교훈 하나를 얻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 스스로에게 이런 질문을 던져볼 시간인 것 같아요. 지금 내가 매일 쓰고 있는 다른 프로그램들은 과연 정말로 안전할까? 이 질문이 여러분의 디지털 보안 습관을 한번 되돌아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